최고위원 출마 뭐 결심하고 전후로 해서 뭐 이재명 의원과도 상의는 물론 하셨을 테고
음. 음.
네.
어떤 이야기를 주셨나요?
어, 일단은 이제 전당대회를 어, 이재명 후보가 나올 것이냐를 가지고 사실 굉장히 오랫동안 음. 고민을 하셨고 과정 속에서는 이제 경청하는 자세를 쭉 가졌는데
예.
음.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아마 출마를 결심하는 시점들이 오고 갔을 때 그때 최고위원회에 누가 같이 파트너로 나가면 좋을까 뭐 여러 가지 안들이 많이 있었죠.
음.
음. 몇 명이 나가면 좋을까 음. 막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결론을 딱 내린 것은 뭐냐면 최고위원회를 뭐 지배하거나 뭐 다수로 이렇게 점유하겠다 이런 생각은 안 가지셨고 다만 이재명 후보의 어, 전당대회 출마랑 관련해서 당의 여러 가지 비판과 함께 사실 뭐 잡음들을 막 일으켰던 분들이 있었잖아요.
음. 음. 네. 음.
예.
그렇지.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당대표가 되더라도 지도부를 구성해가지고 또 심의하고 의결하는 과정에서 어, 양쪽을 잘 조율하고 그리고 화합형으로 그리고 또 무계파이면서 친노, 친문, 에스케이, 엔와이 가리지 않고 잘 통하는 사람 누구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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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부족해도 박찬대가 최적 아닌가.
음. 음.
아, 그럼 뭐, 뭐 이재명과 런닝메이트다 이 말입니까?
그래서 어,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laughs> 다만 제가 그거를 막 드러내놓고 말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음.
그래서 음, 그러면 같이 음. 어, 정말 이기는 민주당, 아, 유능한 민주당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하나 되는 민주당, 통합의 민주당이 되어야 되는데 그 역할에 쓰임이 될 가장 적합한 사람은 박찬대 아니겠냐라고 하는 내부 결론이 나서 사실을 준비해달라고 요청을 받았고요.
음. 네.
어, 요청을 받았는데 사실 제가 좀 망설였습니다.
음.
전국 선거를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전국 네트워크도 만들고 음.
음.
지지자들에 대해서 저를 알리기 위한 활발한 에스엔에스도 해야 되고 필요하다면 유튜브 방송도 해야 되는데 저는 오로지 십 년의 의정활동을
음.
음.
단 하나의 에스엔에스 페북만 했었거든요.
음.
아, 그건 뭐 자랑 아니고요.
음. 음.
<laughs>